예, 오늘은 어, 귀농 사 년차, 귀촌 십 년차 어쩌다 이장 텃밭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하고 집에 있는 사과나무, 앵두나무, 그 다음에 몇 가지 꽃에 대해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지금 이렇게 거름을 펴놨는데요. 여기에는 지금 현재 한 커야 한 열두 평 정도 되는 텃밭입니다. 열두 평 되는 텃밭인데요. 여기엔 지금 축분, 퇴비 열, 아, 일곱 푸대, 그 다음에 유박 두 푸대 뿌렸습니다. 작년에는 훨씬 더 많이 뿌렸는데 올해는 요렇게만 뿌리고, 예, 자, 처음서부터 여기 들어와서 집 짓고 산 지 한 칠 년 동안 계속 고추, 가지, 토마토를 심었는데 몰랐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게 전부 다 다른 동, 다른 식물인지 알고 여기저기 나눠 심었는데요. 전부 다 가지과 식물이라네요. 그래서 연작 피해가 있을 수 있는데, 뭐 텃밭이라고 하는 게 어쩔 수 없이 같은 작물을 계속 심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거름을 좀 많이 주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그 퇴비는 삼월 이십이일, 오늘이 이십구일이니까 벌써 한 칠 일 정도 됐네요. 자, 이렇게 퇴비를 뿌려놨고, 여기는 오늘도 하얗게 서리가 내렸는데요. 오월 초순까지도 서리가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앞으로 다 텃밭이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또 가꾸는지 세세한 영상을 통해서 하도록 하고, 이제 다음에는 저희가 제가 이제 귀농하면서 심었던 그 나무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귀농 귀촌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십 년 전 굉장히 그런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고요. 지금 이제 여기 저희가 칠 년 전에, 칠 년 전에 가손하는 친구가 줘서 심은 사과나무입니다. 자, 좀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오늘이 이십이일인데, 자, 이렇게 벌써 잎꽃눈이 형성됐어요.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 보이시나요? 예. 여기 벌써 사과나무 꽃눈이 형성된 뒤에 쑥하고 해서 잘 안 보이네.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돌아서 보면, 자, 요렇게 이제는 여기 나무 가지에 이렇게 꽃눈이 형성되어 있는데, 작년보다 일주일 이상 빠른 것 같아요. 일주일 이상 빠르고, 이제 전부 다 이렇게 저처럼 저도 전원주택을 마련해서 이렇게 사과나무를 열 그루 심었는데, 뭐 어쩌다 저쩌다 해보니까 남고 두 그루 정도 남았습니다. 저의 목표, 전원주택 내에 어떻게 사과나무를, 사과나무 꽃이 핀 그러한 이쁜 정원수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심었는데, 예, 여기 이렇게 웃어 보이는 사과나무인데요. 굉장히 많이 달립니다. 많이 어떤 때는 한 백오십 개 이상, 여기서 두 나무에서 삼백 개 이상 따가지고 뭐 썩어 문드러질 때까지 먹어요. 주변 나눠주고 먹고 같이 이렇게 하고, 이제 저 위에 끝까지는, 예, 이제 그 위에 끝까지 정리까지 다 끝난 거고요. 이제 요 나무는 좀 힘이 없는데 요 나무는 한 두서너 번 옮겼습니다. 옮겨가지고 지금 한 십, 열 살 정도 된 나무들인데, 그 이제 거름은 작년에, 작년 십일월 달에 이렇게 다 줬고요. 이렇게 줬고, 자, 이제 요거 사과나무는 꽃이 피고 난 다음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고, 자, 이제 여기 이제 잔디밭이고요. 여기 데크 앞에 이렇게 연산홍을 심었습니다. 연산홍을 심었는데 벌써 꽃눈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꽃눈이 올라와 있어 가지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작년보다 빨리 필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은 꽃을 필 것 같습니다. 그때 되면 이제 자세히 올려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여기는 그 짓고 난 다음에 심은 소나무입니다. 집 짓고 난 뒤에 심은 소나무인데 작년 가을에 전지를 딱 해가지고 좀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는 이제 경계에 심은 그러한 그 철쭉이 연산홍이고요. 자, 지금 여기 보면 앵두인데 이렇게 꽃이 한창 폈습니다. 이 정도 계속 전지를 다 끝낸 상태인데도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거름을 줬는데요. 이렇게 이제 여기에도 거름을 줬는데 이 거름은 앵두가 별로 달지 않더라고. 그래서 거름을 많이 줘봤는데 그 전지를 해서 앵두를 좀 크게 만들게 하게 노력하고, 이 정도면 엄청 많이 달려요. 달리는데 좀 맛이 없어서 좀 그게 약간 불만입니다. 자, 이것은 집 질 때 산 그러한 그 사과나무인데 맛은 없고 그냥 그 사과나무 화분수를 하기 위해서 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제가 정말 자랑하고 싶은 연산홍들인데요. 이거인데 수령이 좀 밑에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이렇게 보여줬는데 수령이 엄청나게 오래된 것들입니다. 한 사십 년에서 오십 년 이 정도, 이미 제가 심기 전에 사오십 년 됐다는 수령 얘기를 들은 것들이고요. 자, 이렇게 여기 굉장히 벌써 보면 이렇게 꽃망울이 전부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요인데 전 장미가 그것도 안 자랐더니 십일월 날이 푹 할 때까지 꽃을 계속 피우더라고요. 굉장히 이쁘고, 자, 요것도 이제 조만간에 가지 정리를 해가지고 꽃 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정자인데 이렇게 막 이것저것 싸놓고 손 정자 잘못하면은 이렇게 창고처럼 바뀌는데 그래도 정리를 싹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뒷곁인데요. 여기 사과나무, 대추나무 있는 곳이었었는데 대추나무 이제 버렸고, 자, 여기 사과나무도 역시, 자, 요 품종은 참 말씀 안 드렸네. 레드입니다. 사과나무 레드인데 웃어 보이는데 여기도 굉장히 많이 달리고요. 한 백여 개 이상 정도 땁니다. 예, 여기 굉장히 이제 나름대로다가 견인줄을 해가지고 좀 잘 됐고, 요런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하면 그렇고. 자, 이제 여기가 우리 집 그 전주 때 전기고요. 예, 여기가 뒷교실인데 이 촌집은 보면 이렇게 전부 다 풀입니다. 벌써 지금 삼월 이십 며칠인 삼월 이십구일인데 풀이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자, 이것은 이제 텃밭을 하기 위해서 퇴비를 좀 준비해 둔 거고요. 자, 여기 참 요거는 홍로입니다. 홍로. 다 얼마나 피는가 얘기를 좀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 레드 같은 경우는 가지를 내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가지를 내는 게 쉽지 않고, 그 다음에 잘 사과를 크게 키우는 거 <laughs> 초보라는지 그렇고. 자, 여기 이제 요 소나무 이쁘죠? 요 소나무는 이쁘고, 이렇게 해서 지금 저기 이제 잔디밭이고, 저희 여기 장독대, 그리고 저희 집입니다. 촌 보면 그 여기 오는 물품 뭐 이런 거 그 버리는 게 좀 쉽지 않아서 이렇게 박스 같은 거 다 태워버렸으면 좋겠지만 정리해 가지고 재활용하기 위해서 전부 준비해 두고 있습니다. 앞으로다가 이제 저희 정원에 꽃 피면 제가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고 딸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이 마을에 귀촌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그 동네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지 않는 집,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살 곳에 미리 한 이 년 정도 들어와서 집을 사지 않고 그 전세를 살면서, 전세를 살면서 이 마을의 분위기, 그 다음에 마을 분 한 분을 멘토를 얻어 멘토로다가 설정을 해서 제가 이 마을에 들어올 준비를 했습니다. 가장 먼저 한 건 촌이기 때문에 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이 지역 사람들하고의 동화거든요. 저는 들어오자마자 부역 있는 날 인사소개도 없이 그냥 낯들고 제초 작업한다고 쫓아나갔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하고 친분관계를 쌓고 들어온 지 십 년 만에 이 마을에서 이장으로 추대받아서 이장까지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인심은 잃지 않고 살았던 모양입니다. 어쩌다 이장 귀촌 십 년차, 귀농 사 년차 영상 다음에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